인터넷이나 여러 군데에서 쏟아져 나오는 수많은 기사들, 특히 치과와 관련된 부분들, 여러분이 글자대로 읽고 계신 게 정말 사실일까? 뉴스 속의 진짜 스토리, 뉴진스 시작합니다.
자, 이번 기사는 예, 헬스조선에서 나왔습니다. 인터넷 중독 청소년 칫솔질 잘 안 해 구강질환 위험 높아. 뭐 그 위험만 높겠습니까? 사실 뭐 이런 연구해 주신 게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예, 다른 문제점도 많을 텐데 굳이 칫솔질 연구까지 해주셨는데 어디서 했는가 보니까 인터넷 중독에 빠진 청소년은 그렇지 않은 청소년보다 칫솔질을 사십 퍼센트가량 적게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그럼 칫솔질을 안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청소년은 칫솔질을 원래 잘 안 합니다. 그런데 그런 청소년들보다 사십 퍼센트나 더 안 한다면 아예 이를 안 닦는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본인의 초등학교 육 학년, 중학교 일 학년, 이 학년을 생각해 보시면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무엇일까요? 좀 씻어라. 이빨 좀 닦아라. 그렇게 잘 안 닦고 살았는데 그보다 사십 퍼센트나 안 닦는 거죠. 어, 이천십 년도에 조사한 질병관리본부에서 십이 세에서 십팔 세까지 칠만 명의 원시 자료를 토대로 옛날 자료를 다시 예, 끄집어내가지고 상관성을 다시 연구해봤다. 학교에서 점심 식사 후 칫솔질 횟수도 십일 퍼센트 적었고, 그 다음번에 인터넷 중독 청소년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과 비교했을 때 구강 증상도 아파요, 피나요, 이것도 일 점 팔 배 높았다는 겁니다. 과도한 인터넷 사용이 칫솔질 횟수를 줄여 구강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정된다. 인터넷 중독 증상을 보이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구강검사와 치아 건강 교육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냥 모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야 됩니다. 구강검사와 치아 건강 교육은 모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. 어, 밑에 뭐 피씨게임 과도하게 하는 게임 중독, 그 다음에 뭐 인터넷 중독. 요즘 인터넷 중독은 뭐가 있을까요? 쇼츠죠, 뭐 릴스입니다. 지하철 타고 보면 핸드폰 움직이는 손 보시면 놀랄 정도로 움직이지 않습니까? 어, 이게 되게, 어, 제가 잘 모르지만, 어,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게 집중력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. 그리고는 눈에도 매우 안 좋을 거고요. 왜냐하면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걸 계속 포착해야 되니까요. 그리고는 기다리는 일을 못해요. 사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떠들고 있지만 저 인간 왜 저렇게 말이 많냐, 요점만 얘기해라. 그러면 또 가끔 보다 보면 밑에 댓글로 요약해 놓으시는 분들 있고, 그렇죠? 바쁘다는 얘기예요. 근데 세상에 뭐 그렇게 바쁠 게 있겠습니까? 할 일 차분하게 앉아서 차분하게 하다 보면 자기가 숙련도가 늘어나고, 숙련도가 늘어나면 월급이 좀 늘어나고 이런 건데, 모든 걸 빨리빨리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란 말이죠. 이게 치과의사로서의 걱정은 뭐가 있냐면 칫솔질은 절대로 빨리 할 수가 없어요. 진드거니 하나씩 하나씩 닦아야 되는데 쇼츠나 릴스 보듯이 휙휙 넘어가면 한 개도 안 닦입니다. 이거 저희 실장이 칫솔질 환자분들한테 가르칠 때 쓰는 비유입니다.
밥 공기가 스물여덟 개가 있어요. 이 밥 공기 스물여덟 개를 깨끗하게 설거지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실 것 같습니까? 실제적으로 삼 분이라는 시간 가지고는 설거지하기가 불가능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를 하나씩 닦다 보면 한 십 분 정도가 걸린답니다. 그래야지 잇몸병이 안 걸리고 충치가 안 생긴다라고 하는데, 지금 현재 쇼츠, 어 이것도 길어, 휙휙 넘어가는 상황에서 과연 이를 오 분, 십 분씩 닦을 수 있을까 하는 거죠. 점점 치과의사의 먹거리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, 사실은. 중독은 뭐가 됐든 간에 좋지 않습니다. 충치 생길까봐 난 하루 종일 이만 닦는다. 이것도 되게 안 좋은 거고요. 그 다음번에 하루 종일 앉아서 게임만 하고 있다. 하루 종일 쇼츠만 보고 있다. 되게 안 좋습니다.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. 이 증가는 연구를 하지 않아도 지하철만 타봐도 알 수 있고 버스만 타봐도 알 수 있고요. 횡단보도 앞에 서봐서만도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분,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이제 핸드폰을 닫으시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하늘을 보시고 지나가는 사람들 얼굴을 좀 쳐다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